옛날 남해 바다 수우도라는 섬에 마음씨 고운 부부 내외가 살고 있었다. 부부는 혼례를 올린 지 십 년이 넘도록 슬하에 자식이 없어 아내는 새벽마다 정화수를 떠놓고 천지신명님께 정성을 다해 빌었다.
천지신명님, 건강한 사내 아이 한 명만 점지해 주십시오.
어느 날 밤 아내는 바다에서 솟구친 커다란 용이 자신의 집으로 들어오는 신기한 태몽을 꾸게 되었고 얼마 후 아이를 가지게 되었다. 그런데 산달이 넘도록 태어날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태아에게 병고가 생기지 않았나 걱정이 되었다. 아내는 서둘러 스님을 뵈러 절로 향했고 절에 도착하자마자 스님은 아내를 기다린 듯 말을 건넸다.
어찌 몸은 괜찮은가?
스님, 산달이 넘었는데 소식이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게. 이 아이는 열두 달을 채우고 건강하게 태어날 것이네.
그리고는 먼 산을 바라보며 큰 한숨을 쉬더니만
태어날 아이는 장차 큰 인물이 될 걸세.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이 있네. 알려드리리다.
태어날 아이가 여느 아이와는 다른 비범함을 갖추고 있는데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그 비범함을 절대 주위 사람들에게 알려서는 안 된다고 신신당부했다. 아내는 안심하고 집으로 돌아왔고 스님의 말대로 열두 달을 채운 후 건강한 사내 아이가 태어났다. 보통의 아이들보다 덩치도 훨씬 크고 건강했으며 세 살이 되기도 전에 바다에서 헤엄을 치며 놀았다. 일곱 살이던 어느 날 뱃사람도 하기 힘든 섬과 섬 사이를 가로지르는 바다 수영도 잘했으며 파도가 험한 돌바위 암벽에서 물질하여 해산물까지 따는 것이 아닌가. 한번 바닷속에 들어가 잠수를 하기 시작하면 밖으로 나오질 않았고 물고기가 있는 곳을 귀신같이 알아냈다. 마을 사람들은 용왕님의 아들이 태어났다며 다들 한마디씩 했다.
자네 아들은 장차 바다에서 큰 사람이 될 걸세.
어느 날 밤 바닷일이 바빠 부부는 한동안 아이를 유심히 볼 겨를이 없었는데 자고 있는 아이의 몸에 예사롭지 않은 것이 있었다. 글쎄 양쪽 겨드랑이 아래쪽에 아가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 부부는 서로의 눈을 의심했다. 더 놀라운 것은 아이의 피부였는데 손을 슬쩍 대어보니 딱딱하면서 미끈미끈하여 마치 물고기의 비늘 같았다. 아내는 과거 스님이 해주었던 말이 순간 떠올랐다.
비범함으로 아이가 죽을 수 있으니 이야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시오.
태풍이나 풍랑이 거세어져 바닷사람들이 다치거나 죽기라도 한다면 괴기스러운 몸을 가진 아이가 바다에 재앙을 일으킨다고 탓할 게 분명했다. 다음날 아침 아내는 아이를 불러세워 당부했다.
앞으로 마을 사람들이나 친구들 앞에서 절대 옷을 벗어서는 아니 된다.
그리고 바다 잠수나 고기를 잡는 것도 혼자만 하거라. 너는 용왕님이 내려주신 특별한 몸이라 어른이 될 때까지는 다른 사람들에게 비밀로 해야 한다.
그때부터 아이는 낮에는 검술과 무예를 연마하고 밤마다 혼자서 바다 수영을 하였다. 그렇게 신체의 비밀을 꽁꽁 숨긴 채 성년이 되어가고 있었다. 남해 앞바다에는 왜구들의 노략질이 시도 때도 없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관군의 수는 부족하여 백성들의 피해는 날로 심해졌다. 어느 날 수우도 마을에도 왜구가 나타났고 여지없이 당할 뻔하였는데 그의 무예로 왜구들을 모조리 때려잡았다. 그때부터 바다며 육지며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남해 바다에서 왜구들을 쫓아냈다. 왜구들도 어찌할 수 없었던 것이 바다 속으로 잠수해버리면 아예 사라져버렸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신출귀몰한 데다가 힘과 무술이 뛰어나 도저히 이겨낼 수가 없었다. 날이 지날수록 그는 왜구들에게 더욱 두려운 존재가 되었다. 그리고 왜구에게 빼앗긴 곡식들을 다시 되찾아 백성들에게 모두 나누어 주었다. 이에 감복한 사람들은 그를 설운 장군이라 불렀고 반인반어의 모습을 하고 있어 인어 장군으로도 부르게 되었다. 설운 장군은 왜구들을 본격적으로 쫓아내기 위해 여러 사람들을 모았고 백성들의 목숨과 재산을 지켜냈다. 설운 장군은 도술에도 능통하여 여러 척의 배를 타고 나타난 해적 왜구들을 커다란 부채로 바람을 일으켜 배를 침몰시켜버렸다. 이에 남해의 어부들과 농부들은 마음 놓고 고기잡이와 농사를 지을 수 있었고 인품까지 갖춘 설운 장군은 백성들에게 드높이 칭송받았다. 그러던 어느 날 고을 곳곳에 방이 붙었다. 사람도 아니고 물고기도 아닌 해괴망측한 반인반어가 해적질을 하면서 어부들을 괴롭혀 고기잡이를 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니 그를 처형하라는 내용이었고 그의 거처를 알리는 자에게 포상금을 내린다는 것이었다. 그를 모함하는 거짓 상소문 때문에 관군에게 잡혀가게 생긴 것이다. 백성들의 불평불만이 거셌지만 이미 방위부터 설운 장군은 도망자 신분이 되었다. 하지만 설운 장군의 무예와 신통한 능력 때문에 관군들에게 쉽게 잡힐 리가 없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그가 한양으로 이송되고 있다는 것이었다. 이유인즉 설운 장군에게는 치명적인 약점 한 가지가 있었는데 한번 잠이 들면 몇 날 며칠을 깨지 않고 죽은 듯이 잔다는 것이었다. 한날 설운 장군은 잠이 들었고 그의 비밀을 알아챈 인질 하나가 탈출하여 너무 쉽게 잡히고 말았다. 설운 장군이 잠에서 깨어 눈을 떠보니 포승줄에 꽁꽁 묶인 채 갇혀 있었다. 잠에서 깬 걸 알게 된 관군들은 우왕좌왕 어쩔 줄 몰라 했고 그가 도술이라도 부리는 날에는 전부 죽을 것이라며 벌벌 떨자 압송대장은 즉시 처형을 결정했다. 설운 장군의 목을 칼로 내리쳤는데 떨어진 목이 다시 몸으로 붙는 것이 아닌가.
다시 힘껏 칼로 내리쳤고 목이 떨어졌다가 다시 붙어버렸다. 이 광경을 지켜본 압송 대장의 부인이 어디선가 메밀가루를 가져왔는데 다시 목을 친 후 거기에 메밀가루를 뿌리니 더 이상 목이 붙지 않게 되었고 남해 바다의 영웅인 설운 장군은 생을 마감하게 되었다. 조정은 설운 장군을 음해하려는 거짓 상소문 때문에 한 영웅을 죽게 만든 것이다. 이후 수우도에서는 설운 장군을 바다의 수호신으로 모시면서 지금까지도 제사를 지내고 있다고 한다.